안녕하세요. 책사랑 오죽헌입니다. 니치렌 대성인 어서전집 어의구전 이백삼십일 개조의 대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십팔 품의 일문식의 대사 합하여 이십팔 개조의 대사 비장할지니라. 의는 서품, 식계야, 시각, 어무루, 실상, 묘법 불변, 수연, 심기득 통달했도다. 이문은 나의 마음이 본래부터 각인이라고 처음으로 깨달음을 성불인이라고 한다. 소위 나무 묘법연화경이라고 비로소 깨닫는 제목이니라. 방편품, 진제시, 법주, 법위, 정문함으로 속제, 세간, 상상주, 본문. 이문은 중생의 마음은 본래 부처라고 설함을 상주라고 하며 만법이 원래부터 각의 체이니라. 비유품, 수대인, 승, 차, 대백국어, 실승, 제목, 직지, 범부, 즉급, 도량, 극과의 처야. 이문은 자신의 불승을 깨닫고 자신의 궁전에 들어감이라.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이라고 봉창함은 자신의 궁전에 들어가는 것이니라. 신해품, 일념삼천, 무상, 보주, 제목, 불구자득. 이문은 무시색심, 본시 이성, 묘경 묘지이므로 기심이에 실상을 구하지 말지니 말지어다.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은 불구자득이니라. 약초요품, 우제불자, 해심불도, 삼세제목, 일체중생, 상행, 자자, 자지, 작불. 이문은 당래의 성불이 현현하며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이니라. 수기품, 식계실상불, 어제불, 소상수, 삼세상주, 범행, 어, 번뇌즉보리, 생사즉열반, 무량겁, 봉제, 불법, 일체, 업장. 이문의 상이라 하고 무량겁이라고 함은 즉 본유소구의 묘법이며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이니라. 화성유품, 삼천진점, 관피, 구원, 유여, 금일, 제세. 이문은 원초의 일념, 일법계 이외에 결코 육도사성이란 있을 수 없느니라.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은 삼세 일념이며 금일이란 말법을 가리켜서 금일이라고 하느니라. 오백품, 일본국 일체중생, 제목 어번존, 빈인, 견, 차주, 심법, 색법, 번뇌즉보리, 생사즉열반, 심대환희, 이문은 처음으로 나의 마음이 본래 신심의 나의 마음이 본래 부처라고 아는 것을 즉 대환희라고 이름한다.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은 환희 중에 대환희이니라. 인기품 일부 안주어 불도 광약 제목 이구무상도 요. 이문은 본래 상즉의 삼신의 묘리를 처음으로 각지하는 것을 구무상도라고 하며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이니라. 법사품 당지여 시인 적광 자재 소욕생. 이문은 우리들의 일념의 망심 외에 불심은 없다. 국외의 생사가 진여이므로 즉 자재이니라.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이라고 봉창함은 즉 자재이니라. 보타품 수지야 즉이 질득 무상 불도 범부 즉 극야. 이문은 지자즉 원돈의 묘계이므로 등묘이각 일념개호이기에 질득이라고 하느니라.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이라고 봉창함은 질득이니라. 제바품 혼련지간 변성남자. 이문의 뜻은 삼옥의 전체가 삼재라고 깨달음을 변이라고 설하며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이라고 봉창함은 삼옥 즉 삼덕이니라. 권지품 아부레 신, 명, 단, 석, 무상도, 색법, 심법. 이문은 색심환화, 사대 오음, 원래 악습이라. 그런데 본각 진여는 상주이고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이니라. 안락행품 일체제법 공무소유 무유 상주 영무 기멸. 이문은 원래 상주의 묘법인 고로 육도의 생멸은 본래 불생이라고 설함이라고 고로 기멸이 없도다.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은 본래 무기멸이니라. 우는 용출품 주야상정진 위구 불도고. 이문은 일념의 억겁에 실로를 다하면 본래 무작의 삼신이 염념에 일어나느니라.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은 정진행이니라. 수량품 열애 여실지견하시는 탐계지상 무유생사. 이문은 만법을 무작의 삼신이라고 보는 것을 여실지견이라고 하며 무작의 각체이므로 무엇에 의하여 생사가 있다고 할 것이뇨. 분별공덕품 특차 일심복 원구무상도. 이문은 일체 만행만선은 단일심본각의 삼신에 현현하기 위함이니라. 선악일려이므로 일심복이라고 하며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은 일심복이니라. 수의공덕품 언차경 신묘 천만겁 난우. 이문은 일체직묘법이므로 일심의 원절을 나타내는 일이 신묘무외이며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은 불가사의함이니라. 법사공덕품 정, 산, 입선, 출, 선자, 불변사, 수연생, 문향실, 능여, 십계. 이문은 일심안정시는 입선, 일심산란시는 출선, 정산즉 본각이라고 아는 것을 실지라고 하느니라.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은 입선, 출선이니라. 우는 불경품, 응당 일심경, 일심광설, 차경세세직, 불실, 성불도. 이문은 법계가 모두 본래 삼재 일심에 구족하는 것을 나타내면 기심의 염념에 부처를 만나는 것을 즉 세세 치불이라고 하느니라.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이 이것이니라. 실력품, 시인어불도, 결정, 단피원품무명, 무유, 의. 이문은 십계 각각 본유본각의 십여시이므로 지옥도 불계도 일여이므로 성불 결정하느니라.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의 수지이니라. 우는 총루품, 신열애 지혜자, 당, 연설차, 법화경. 이문은 석가여래의 오달과 같으며 일체중생의 깨달음과 부동이 있을 수 없도다. 고로 여래의 지혜를 믿음은 즉 묘법이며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의 지혜이니라. 우는 약앙품, 시진정진, 시명, 진법, 공양, 여래. 이문은 색향 중도의 관념, 해태 없음을 즉 진법, 진법 공양, 여래라고 이름하느니라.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은 유유일승인고로 진법이고 세간도 출세도 순일실상이니라. 우는 묘음품, 구원, 적강토, 신불, 동요, 이, 입, 삼매. 이문은 즉 구원을 깨달음을 신부동요라고 하느니라. 혹장을 단진하지 않고 적강에 들어가는 것을 삼매라고 하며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의 삼매이니라. 우는 보문품, 자안으로서 시하심, 중생, 복지, 복치, 해, 무량. 이 문은 법계의 의정이 묘법인 고로 평등일자의 자비이니라. 의정복지가 공이 무량이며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은 복지의 이법이니라. 우는 다라니품 미래현 수행시 경자 령득 안은 현재은. 이문은 오종 묘행을 수행하면 오달의 도에 들어가 험로에 들어가지 않으니 이것은 안온이라고 하느니라. 소위 나무묘법연화경 즉 안온이니라. 우는 엄왕품 적복 심후 생직 불법. 이문은 일구묘법에 결연하면 억겁에도 소실되지 않고 대승무가의 보주를 연마하여 나타냄을 생취불법이라고 하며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의 불법이니라. 권발품 시인명종 위첨불수수 령하심 불공포 불수악취. 이문은 묘법을 개요하면 분단의, 분단의 신, 즉 상적광으로 나타남을 명종이라고 하며 천불이란 처녀, 어수란 처녀 구족이니라. 고로 불타 악취이고 소위 나무묘법연화경의 어수이니라. 이상 품품 별전필. 음, 이상 이십팔 품의 이백삼십일 개 조의 대사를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책사랑 오죽헌이었습니다.